춘천 레고랜드 총괄개발협약 중 임대수익 축소 조항을 도의회에 제대로 보고하지 않았다. 이 문제로 지난해부터 강원도와 도의회가 뜨거운 공방을 벌이고 있는데요. 도청 레고랜드 담당 부서가 전직 실무 공무원들을 대상으로 강원도에 감사를 요청했고 오늘 징계 요구 처분이 내려졌습니다. 야당은 비겁한 책임 전가라고 비판하고 있습니다. 허주희 기자입니다.
강원도 감사위원회 감사 대상은 글로벌 투자통상국 레고랜드 지원과 전직 과장과 계장, 주무관 등 모두 3명입니다. 감사 결과 전직 과장은 경징계, 계장과 주무관은 훈계 요구 조치가 내려졌습니다. 이들은 당시 담당 국장이 총괄개발협약 협상을 주도하며 철저히 비밀로 진행했기 때문에 의회 동의안을 상정할 때 내용을 알지 못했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감사위원회는 도의회에 열람본을 제출할 때는 동의안에 누락됐던 임대 수익 부분을 포함시켜 집행부에 대한 불신을 가중시켰다고 판단했습니다. 동의안과 열람본이 일치하지 않았는데 제대로 검토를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이번 감사를 요청한 건 레고랜드 담당 부서인 글로벌 투자 통상국, 현 부서가 전직 실무진을 상대로 감사를 요청한 건 이례적입니다. 지난해 감사가 시작될 때부터 과장급 이하 직원들을 대상으로 한 이번 감사는 논란이 됐습니다.
그 축소 의혹에 대한 그 부분만 이제 감사 요구가 왔기 때문에 그 감사 대상이 이제 그렇게 한정돼 있는 그렇게 이해를 좀 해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감사 결과에 대해 3명의 직원 모두 재심의를 요청하지 않아 징계 의결 요구는 확정됐습니다. 전직 직원은 레고랜드 지원과 근무 당시 고통스럽고 힘들었지만 조직에 몸담고 있는 이상 재심의를 요청할 수 없었다고 말했습니다. 경징계는 인사위원회를 통해 견책 또는 감봉 처분이 내려지는데 6개월에서 12개월 동안 승진 임용이 제한됩니다. 훈계는 근무 성적 평정에서 감점 요인이 돼 사실상 인사 불이익을 받게 됩니다.
레고랜드의 징계 대상자는 담당 국장과 최문순 지사입니다. 사업의 책임을 하급 직원에게 전가해서는 안 됩니다.
국민의힘 강원도당은 논평을 내고 앞으로 도청 공무원들은 부당한 지시를 따르지 않으면 인사상 불이익, 따르면 징계, 그야말로 진퇴양난이 될 것이라면서 레고랜드 협약 과정 전반에 대해 최문순 지사와 도 집행부를 감사해야 한다고 비판했습니다. MBC 뉴스 허주입니다.